이런 광경을 보게 되다니 정말 놀랍기 그지 없습니다. 무작정 쌓아둔 거군요.
예, 벌써 몇 달째 이 상태죠.
몇 달이요?
예, 몇 달이요.
이걸 분리수거함에 넣은 사람들은 재활용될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이 하치장을 못 벗어났군요. 사실 영국에서 보내온 재활용품은 이렇게 온갖 것이 뒤섞였지 않습니까?
이렇게 보낼 줄 몰랐죠. 이런 건 못 써요.
재활용될 거였고 새 생명을 얻었어야 할 물건들인데 이따위로 산적되는 바람에 그냥 매립해야겠군요.
예, 그렇습니다. 매립할 수밖에 없어요.